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금리 인상의 부작용으로 미국의 여러 은행들이 쓰러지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으로 인하여 서민들의 생활은 더욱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은행이 망했다면서요. 그럼 증시가 반토막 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러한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증시는 늘 경제 상황에 맞춰서 움직이지만 않습니다. 실물 경기를 반영하는 기업 실적도 중요하지만 시중에 풀린 유동성도 주가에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삼월 들어 실리콘밸리가 먼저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월 십칠일 최종적으로 실리콘밸리 뱅크의 모기업인 실리콘밸리 뱅크 파이낸셜도 파산 보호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쪽은 완전히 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당간당했던 게 바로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인데요. 이 은행은 망할 뻔했었죠. 그런데 연준과 대형은행이 도와주면서 겨우겨우 살았습니다. 괜히 먼저 매맞은 실리콘밸리 뱅크만 망한 건데요. 연준은 이천팔 년 리만 브라더스 파산 사태를 통해서 은행이 망하면 무슨 일이 생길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리만 브라더스가 망하면서 여러 대기업들이 쓰러지면서 미국 경제가 전체적으로 흔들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밸리 뱅크는 놓쳤지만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이놈은 먼저 살려주겠다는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름에 퍼스트가 있어서 그런지 첫 번째로 살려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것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었는데요. 연준은 비티에프피라는 정책을 통해서 은행에게 자금 지원을 해줬습니다. 이것은 이번에 은행 파산 때문에 새로 나온 정책인데요. 은행은 보통 현금은 많이 보유하고 있진 않지만 국채를 자산으로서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경제 위기 때 높은 가격의 국채를 많이 매수했기 때문에 지금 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국채는 대부분 손실 중이죠. 그래서 연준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은행 너네들 가지고 있는 국채를 팔아서 위기를 넘기지 말고 그냥 그 국채를 우리한테 빌려줘. 그럼 우리는 그것을 담보 삼아서 돈을 너희들한테 빌려줄게. 대신 이 돈은 이백오십억 달러 한도 내에서만 빌려줄 거야. 나도 그렇게 돈 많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백오십억 달러 매우 많은 돈이죠. 큰 금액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언급될 금액에 비해서는 매우 콩알만한 수치의 돈입니다. 그래서 연준이 과연 얼마나 돈을 풀었는지 연준의 자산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연준은 작년부터 한 달에 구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자산을 축소하는 양적 긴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국채의 만기가 돌아오면 연장하지 않고 현금을 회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준의 자산이 쭉 감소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지난 일 년간 연준의 자산이 구백조 원 정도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하나 있죠. 그러다가 삼월 들어서 갑자기 자산이 우뚝 솟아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규모가 장난이 아니에요. 삼천억 달러 정도 한 방에 올랐습니다. 한국 돈으로 사백조 원이 한 방에 올랐죠. 와, 이거 대박 아닌가요?
일주일 사이에 은행에 사백조 원을 꽂아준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 물론 그냥 준 것은 아니고요. 이자를 받고 빌려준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연준은 비티에프피를 통해서 이백오십억 달러 한도 내에서 은행을 지원해준다고 했는데요. 어떻게 갑자기 삼천억 달러나 자산이 증가했을까요? 이천칠백오십억 달러는 어디에서 난 걸까요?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은행을 지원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모르는 돈이 있을까요? 이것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파월의 입으로 알려진 닉 티미라오스는 이것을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의 트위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제가 설명드린 비티에프피로는 백이십억 달러만 풀렸습니다만 재할인 창구를 통해서 천오백억 달러가 은행에 풀렸습니다. 원래 은행들은 재할인 창구를 잘 이용하진 않습니다. 여기를 이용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은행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꼴이라 신용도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만큼 상황이 어려우니까 이곳을 통해서 천오백억 달러를 빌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곳의 은행만 빌린 게 아니라 여러 은행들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빌리기 때문에 그냥 다 같이 신용도가 떨어지자 이런 심산으로 여기에서 돈을 빌린 것 같습니다. 또한 에프디아이씨에 의해서 천사백억 달러 정도가 풀렸습니다. 이것은 뭐 연준에서 예금자 보호를 전액해준다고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천사백억 달러가 풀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일주일 동안 풀린 돈의 규모가 삼천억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사백조 원이 일주일 사이에 풀려버렸습니다. 이것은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경제 위기가 터진 이후로 처음 있는 일이죠. 연준이 지난 일 년간 정말 힘들게 힘들게 매월 조금씩 조금씩 자산을 줄여왔었는데 그냥 한 번에 이것의 절반을 다시 풀어버린 것입니다. 이거 긴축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더 있죠. 이것은 삼월 십사일까지만 집계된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앞으로 더 커지면 이 수치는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은행의 파산이 끝났을까요? 파산이 끝나지 않았다면 돈이 더 풀릴 수가 있겠죠. 개인적으로 저는 좀 더 문제가 생길 수는 있을 것으로 봅니다. 만약 은행의 파산이 기사화되지 않았다면 그것은 연준에서 계속 돈을 풀어서 이것을 틀어막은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파산은 안 했지만 파산 직전까지 갔었던 퍼스트 리퍼블릭 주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위기 전에는 백사십 불, 백이십 불 여기에서 움직였다가 현재는 이십삼 달러로 뚝 내려와 있습니다. 여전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 밤에는 하루 사이에 삼십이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연준으로부터 돈 빌리고 제이피 모건으로부터 투자 받았다면서요. 그럼 이제 위기 다 끝난 거 아닐까요? 하지만 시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금을 수혈받았어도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죠. 솔직히 연준에게 받은 돈은 이자를 내야 됩니다. 이런 이자를 감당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죠. 만약에 연준으로부터 삼자 배정 유상증자 형태로 투자를 받았다면 좀 더 안전할 텐데요. 뭐 누가 이런 은행에 유증 형태로 투자를 할까요? 그리고 중앙은행인 연준이 일개 중소은행에 유증 형태로 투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은행에게 유증 형태의 투자가 들어가야 되는 것이겠죠. 뭐 이거 사회주의도 아니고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연준으로부터 빌린 돈에 대한 이자를 내야 되는 부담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가 하나 또 있죠. 이런 식으로 중소형 은행의 불안감이 커지게 되면 사람들은 중소은행에서 예금을 빼서 대형 은행으로 다 옮깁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신협이 망했다고 해볼게요. 신협이 망하게 되면 새마을금고에 돈을 넣어둔 사람들은 매우 불안하겠죠. 이거 돈 다 빼가지고 좀 더 대형은행인 국민은행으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나온 은행 이름들은 다 예시입니다. 실제로 신협이 망하진 않았어요. 예시를 든 것이기 때문에 참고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사람들이 중소형 은행에서 대형 은행으로 돈을 다 옮깁니다. 이것은 기사를 통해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스타트업부터 상장 기업까지 여러 미국 경영진이 은행에서 돈을 인출해서 다른 대출기관 엠엠에프로 돈을 옮기거나 미 국채를 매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대마불사로 꼽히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제이피모건, 시티그룹 등 대형 은행들은 최근 수십억 달러의 예금을 빨아들였다고 하네요. 은행 자체가 어렵다고 하지만 이것은 중소은행에 국한된 내용이고 대형 은행들은 돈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은행은 보통 고객의 예금을 받아 거기에 이자를 좀 더 붙여서 대출을 통해 수익을 창출합니다. 하지만 중소은행들의 예금이 대형은행으로 빠져나가면 무슨 문제가 발생할까요? 중소은행들이 다른 사람에게 대출을 해줄 수가 없겠죠. 뭔 돈이 있어야 대출을 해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의 예금이 다 빠져나갔는데 가진 돈이 거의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준에서 돈을 빌려서 여차여차 파산을 면했지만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연준으로부터 돈을 빌렸으니 대출 이자는 내야겠고, 그런데 예금은 들어오지도 않고 고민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서민들의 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대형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리지 못해 이러한 중소은행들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중소은행들이 무너지게 되면 서민들부터 무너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문제는 나중에 따로 시간을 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는 경제가 더욱더 안 좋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유동성은 계속 풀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다우지수보다는 나스닥 지수가 상대적으로 강할 수 있으니 이쪽에 집중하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경제가 무한대로 흘러갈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폭탄은 터지겠죠. 지금은 폭탄이 터지기 전에 겨우겨우 막아놓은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투자 난이도가 더더욱 올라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블랙 멤버십에서는 매일매일 시황 분석과 저의 포트 공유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